저는 이 답변서를 보고 있으면 합참의장이 자질이 없는 것 같아요. 기무사 계엄 문건 아시죠? 2017년 기무사 계엄 문건.
예, 들어봤습니다.
그 사안에 대해 아는 바가 없습니다. 당시 기무사 계엄 문건에 대해서 부적절한 것이냐? 후보자의 견해. 합참의장의 역할 중에 계엄과 관련된 역할로 총괄하는 역할이 없습니까? 근데도 그 사안에 대해 아는 바가 없습니다. 의장 하지 마세요. 말이 됩니까? 답변이 아는 바가 없습니다요. 계엄을 총괄하는, 지휘하는 최고 책임자가 계엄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습니다. 이런 답변을 왜 보냅니까? 대체 이런 답변을 어떻게 합니까? 어떤 내구조로 이런 답변을 할 수 있는 거예요?
제가 알기로는 당 차원에서 추미애 위원장을 직권남용죄로 고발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지금 뭐 수사 이런 것도 이제 고발 예정이시잖아요. 그런 게 돌아가는 와중에도 이게 협치가 좀 가능한지 그때.
그러니까 만약에 정상적으로 운영하신다면 저희가 그런 것도 지나간 일을 또 국회라는 것이 합의가 중요하니까 그러면 당연히 취할 수 있겠죠. 근데 민주당 의원들을 사실 개인적으로 만나면요, 다 하는 말이 웃으면서 인사만 해도 개딸들한테 욕한다는 얘기를 어느 의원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카메라 있는 데하고 없는 데하고는 조금 다르시더라고요, 의원님들의 모습이.
사실은 서비스가 원래 전환 계획이 8월경에 있는데 이것을 조기로 좀 당길 수 있는지 검토해 보라고 하였습니다.
지금 그 말은 의심 정황이 있으면 더 보존해야 되는데 은폐하려고 그 찜찜해서 은폐하려고 조기 종료했다는 표현은 먼저 폐기했다는 게 되잖아요. 답 좀 제대로 좀 하세요. 생각 좀 하고. 여기 앉아있는 국회의원들이나 지금 보좌진들이 다 바보 같아요. 지금 그 무슨 말을 하는지 의미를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. 답답합니다, 정말.